안녕하세요. Father 백수입니다. 이번에는 뚝배기에 밥을 해볼게요. 솥밥이죠. 쌀 씻고 빠르게 갈게요. 쌀은 충분히 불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솥에 4분의 1 정도. 이건 곤드레입니다. 밥 위에 잘 펴주고 물 적당히 넣어주어도 됩니다. 꼼수인데 나중에 물 모자랄 때 추가해도 돼요. 남으면 퍼내면 되고요. 시간이 없습니다. 한번 섞어줄게요. 이렇게 살짝 염탐하세요. 이렇게 물기가 어느 정도 줄었으면 중간불이나 약불로 하고 천천히 끓이세요. 잘 끓고 있네요. 지금까지 센 불로 뚜껑 덮기 전까지 6분을 끓였어요. 그리고 뚜껑 덮은 후에 약한 불로 7분, 불 끄고 5분 시간 잴게요. 5분이 됐어요. 시간이 없습니다.
상점 해줘.
시침, 시침, 초침이야. 제일 얇은 게 시침, 아 초침, 그 다음에 좀 길고 두꺼운 게 봉침, 그런 지다 보는 거야.
짜잔.
그래도 맞다.
아, 뜨거.
뚜배기가 왜 이렇게 잘 생겼는지.
이거 마무리 반이냐? 아, 뜨거워. 드세요.
이라지 콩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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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뺐냐 싸마리 지랄지.
얘들아 먹자.
이거 근데 싸마리 지랄지가 뭐야?
It's time for breakfast.
아니 뺐냐?
똥은 별로 없어요.
저도 이거랑 먹을래요.
이거 많이 넣어도 안 짜.
싱거워서 많이 먹어요. 당연히 아 뜨거. 소방차 부르자 야호! 소방차가 왔다. 소방차가 왔다. 소방차가 왔다. 소방차가 왔다. 소방차, 소방차, 소방차가 왔다. 소방차가 왔다. 소방차, 소방차. 엄마, 안 돼. 엄마, 싫으니까 왜 엄마같이 안 보여?
엄마 100년 만에 화장해서 코로나 동안 한 번도 안 했는데.
왜요? 안 적었습니까?
안 없고 마스크 쓰고 다녀.
집에서만 하는 거예요. 거기서도 마스크 쓰고 다녀요, 어차피.
요.
형아, 저거 그릇 이름이 뭐라고? 응? 이 그릇 이름이 뭐라고?
뚝배기.
먹어요.
왜 뚝배기라 그러니까 우는지 알아? 애들이 밖에서 그 뚝배기 깨버린다 이런 소리 하는 거야.
왜?
어? 그러니까 머리통 깨버린다 그 소리지.
얘네가 그런 말을 쓴다고?
애들이 밖에 애들이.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 들은 소리가 이 뚝배기가 아니고 사람 머리통을 깨부시는 그 뚝배기를 들은 거야 처음에.
아,
그러니까 이 소리 듣고 웃긴 거야 이게.
얘 진짜 밖에서 형아들이 그런 말을 쓰니?
네. 네.
아,
그러니까 이 그릇이 뚝배기라니까 얘는 신기한 거지 그게. 아, 끄거.
우리 때도 그런 말이 있었어?
우리보다 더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말 아닐까?
난 처음 들어봐.
왜요? 엄마,
예스?
무슨
Yes?
어, 근데 빵 그런 것도 나중에 다 치러 가요?
그것만 먹으면 안 돼요, 근데. 너무 단 거 빵 이런 거 있잖아. 그건 티 안 피게 해.
안빵.
응.
안 먹을 거지?
네.
아빠 다 먹는다.
랑.
유준아, 다 먹었으면은, 어?
안 먹을 거야.
아니, 이제 가야 늦어서
네.
저 나중에 맛있는데 건강에 좋은 빵을 만들어줬어요.
응. 이좀 닦을래요? Good idea?
이자책 재밌네.
응?
이자책.
응.
어제 되게 빨리 읽더라, 요 저거. 깜짝 놀랐어. 요애 책 너무 잘 읽어서.
멘토스 하나 먹어.
돼지 빨래.
어.
멘토스 하나 먹어.